대부분의 사업자들은 매출을 늘리는 것만 고민하다가 납부해야 할 세금을 보고 놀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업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세무상식. 서울신용보증재단과 함께 알아볼까요? 부가가치세와 종합소득세는 모든 사업자에게 중요한 세금입니다. 그중 부가가치세는 재화나 서비스를 공급하고 얻어지는 부가가치에 대하여 과세하는 세금으로 사업자가 부담하는 부가가치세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하여 계산합니다. 개인사업자 기준 연 매출액 8천만 원 이상은 일반과세자, 그 미만은 간이과세자로 분류되며 연 매출액 4,800만 원 미만의 간이과세자는 부가가치세 납부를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과세자는 10%의 세율이 적용되는 반면 매입세금계산서상의 세액을 전액 공제받을 수 있고, 간이과세자는 업종별 부가가치율에 따라 1.5%에서 4%의 낮은 세율이 적용되지만 매입액의 0.5%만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개인사업자 중 일반과세자 부가가치세는 1년에 2번, 매년 1월과 7월에 지난 6개월간의 내역에 대해 신고 납부를 하고, 간이과세자는 1년간의 내역을 다음해 1월에 신고 납부하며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 대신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가가치세 절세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부가가치세 절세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비용 처리를 잘하는 것입니다. 매입 시 세금 계산서, 신용카드 및 체크카드 영수증 등 적격 증빙 서류를 모아 비용을 인정받으면 매입세액을 높일 수 있어 부가가치세를 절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업용 계좌와 카드를 만들어 적극 활용하는 것입니다. 사업용 계좌 개설은 가산세 문제를 막고 사업용과 가계용 사용을 구분하여 회계 처리 시에도 유리합니다. 국세청 홈택스에 사업용 신용카드를 등록할 경우 해당 카드 지출건에 대해 자동으로 집계 관리되기 때문에 일일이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보관할 필요가 없어지고 반기별로 카드 사용 내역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신용카드 가맹점에 가입하게 되면 사업자가 아닌 일반 소비자에게 재화나 용역을 제공하는 경우 신용카드 영수증 및 현금 영수증 매출액의 1%를 세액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사업자 등록 전 매입세액은 공제받을 수 없지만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이 끝난 후 20일 이내에 등록 신청하면 공제 가능하므로 바로 사업자 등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용 차량 구입 시 부가가치세가 공제되는 차량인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차량뿐만 아니라 차량 유지비도 세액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평소 매입 관리에 소홀했다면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세금에 대한 부담을 덜어보시기 바랍니다.